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화인의 정유리 변호사입니다. 전세 계약으로 임대의 목적물을 사용하던 중에 현관 도어락을 수리 또는 교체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였을 때 임대인에게 책임이 있는 근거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. 민법 제618조에서 임대차의 정의를 규정하고 있습니다. 그 내용은 임대차는 당사자 일방이 상대방에게 임차 목적물을 사용 수익하게 할 것을 약정하고 반대로 상대방은 이에 대하여 차임을 지급하는 것을 약정함으로써 효력이 생긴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민법 623조에서는 임대인에게 그 의무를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. 그 내용은 임대인은 목적물을 임차인에게 양도하여 계약이 존속하는 중에는 목적물을 사용 수익에 필요한 상태로 유지하게 할 의무, 즉 임대인의 수선 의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임대 목적물에 일종의 파손이나 장애가 발생하였을 때 그것이 임차인이 특별한 노력이나 비용을 들이지 않고 수월하게 고칠 수 있는 정도의 사소한 것이라면 임대인에게 수선 의무까지는 발생하지 않지만, 만약에 임대인이 수선 의무를 부담하지 않으면 임차인이 임대차 목적에 따라서 목적물을 사용 수익할 수 없을 정도라면 이때에는 임대인이 수선 의무를 이행해야 하고, 만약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법 위반에 해당됩니다. 따라서 사안을 한번 살펴보면은 현관 도어락의 배터리가 다 돼서 건전지를 갈아 끼우는 정도의 사소한 것의 문제라면 상관이 없겠지만, 사안을 볼 때에는 오피스텔 세대 대부분에 발생하는 이른바 공통된 하자로서 도어락에 어떠한 문제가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거를 수리하거나 아니면 교체해야 할 정도에 이른 것이라면 임대인에게 수선 의무가 있다고 할 수 있어서 위 민법 623조에 따라서 수선 의무를 청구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법무법인 화인의 정유리 변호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